자, 가봅시다. 다들 잘 풀어줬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자, 18번의 A를 한번 볼게요. 하나는 located, 하나는 locating, 둘 중에 하나 고르는 문제인데 묻고자 하는 문법적인 포인트는 뭐가 될까? 알잖아. 다 답을 다 골랐으니까. 그치? 능수동이야. 뭐 하고? 앞에 있는 is라고 하는 동사하고 뒤에 있는 이 located라고 하는 이 표현하고 또 얘하고의 관계를 따져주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be 플러스 pp는 수동태고 be 플러스 ing는 진행형이라고 하고 MR is가 나오면 현재, 그래서 현재 진행형, was, were가 나오면 과거 진행형. 진행형은 능동이다, 수동이다? 능동이다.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고 be 플러스 pp는 수동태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자, 그래서 new market, 새로운 시장이 located는 원래는 위치시키다 라는 표현이고 위치해 있다. 근데 어디에? 요게 동사가 되고 at Highway 57 King Avenue. 요게 이제 장소 이름, 주소로 볼 수 있겠지. 요 주소에 at은 전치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고 near downtown, Newton, 뉴턴이냐 시내 근처 볼 수 있겠지. near도 우리가 전치사구로 볼 수, 전치사에다가 명사니까 바로 쳐주면 뒤에는 목적어가 없다. 그래서 locating이 나오려면 뒤에 이제 목적어, 명사가 나와야 하는 그런 문제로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목적어가 없고 be 플러스 pp 수동태 문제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수동태는 항상 어떻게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주면서 동사도 잘 생각해줘야 돼. 여기서 사용된 동사가 4형식이 아닌지 아니 5형식이 아닌지 또 1, 2형식이 아닌지. 1, 2형식 동사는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안 되잖아. 그지? 4형식, 5형식 동사 할 때는 이렇게 수동태로 쓰였을 때 뒤에 하나의 명사 덩어리가 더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런 부분들을 살펴볼 필요는 분명히 있겠지. 그래서 A의 정답은 수동태로서 뒤에 목적어가 없다. 그래서 located가 정답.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B를 한번 가서 봅시다. which하고 where를 딱 보면서 둘의 차이를 가지고 접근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 자, 둘의 차이는 어떤 거죠? which는 뭐고 where는 뭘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치. which는 관계 대명사, where는 관계 부사. which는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된다? 그치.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그 다음에 주어가 없는 주격, 이런 형태로 쓰인다 라고 볼 수 있겠지. 선행사는 당연히 사물이라는 그런 선행사가 나올 수 있고, where이라고 하는 애는 뒤쪽 문장 구조가 어떻다? 완벽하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벽하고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고? 관계부사. 자, 관계부사의 선행사는 뭐가 되는 거죠?
Place나.
그렇죠. 장소가 되고 장소만 되는 게 아니라 where는 선행사의 범위가 관계부사 중에서 좀 넓죠. 또 뭐가 되지? 경우가 되고 상황.
조건 이런 애들이 선행사로 쓰일 수 있다. 장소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고 나머지 부분들도 잘 챙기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들 같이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요. 그래서 관계부사 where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관계부사에는 where 말고 또 뭐가 있지? 그치, when이 있고 또 how가 있고 why가 있다. 그래서 얘네들도 뒤쪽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선행사는 when은 시간, how는 the way인데 the way라고 하는 애는 how하고 같이 쓸 수가 있다 없다? 없죠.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 그래서 how를 썼으면 the way를 생략해 주시고 the way를 썼으면 how를 생략해야 된다. Why도 나올 수 있고 선행사, 얘는 the reason 이런 애들이 나온다. 자, 관계대명사 뒤쪽이 불완전한 애들 which 말고 또 뭐도 있죠? Who도 있고 또 that도 있고 또 뭐가 있죠? Whom, 그쵸? Whom도 있고 what도 있다. 요렇게. 자, who는 선행사가 사람, that은 사람, 사물, what은 선행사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 다음에 whom은 사람으로 선행사가 나오고 뒤에는 뭐가 없다? 목적어가 없다. 반드시 잘 숙지하고 있어야 돼. 관계대명사 뒤쪽에 어떤 문장이냐, 그 다음에 관계부사 뒤쪽에 어떤 문장이 나오냐, 이런 부분들은 절대로 헷갈리면 안 돼. 잘 기억해주면 좋겠고. 자, 그래서 보니까 sell 동사, 그 다음 new and used clothing, 새로운 그리고 사용한 그런 옷, 중고 옷이라는 얘기지. 이런 것들. 자, 그러니까 지금 주어가 없는 느낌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될 가능성이 높고 which가 될 가능성이 높지. 그래서 the market 시장이 가지고 있다. 뭐뭐 이상이라는 얘기지, more than. 그러니까 100개 이상의 스탠드는 자판. 자판을 가지고 있다. 근데 그 자판이 뭐 한다는 얘기고 판매를 한다는 얘기지. 뭐를? 새거 아니면 중고 옷을 자판 100개 이상이 있다. 그래서 주어가 없으니까 정답은 where이 될 수가 없고 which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우선 C를 한번 볼게요. 하나는 shop, 하나는 have shop. 둘의 차이는 어떤 것으로 볼 수 있지?
현재
현재 완료? 그치, 얘가 현재 완료. 그럼 얘는 뭐죠? 과거 시제. 시제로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과거 시제로 봐야 되냐, 아니면 현재 완료로 봐야 되냐. 근데 이 문제를 푸는 근거는 어떤 표현을 보고서 아, 요게 정답이 이거다. 요거 알 수 있지? Since지, since. Since가 무슨 뜻이야? 그치, 뭐뭐 이래로. 그러니까 오프닝, 그러니까 이제 개장한 이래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라는 표현이니까 기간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고, 기간을 나타내는 시제가 어떤 거다? 당연히 현재 완료. 그렇게 볼 수 있어야겠고, 샵은 어떻게 되고, 이거는 과거 시점으로 봐야 되겠지. 그래서 현재까지 지속되는 거니까 정답은 당연히 have shop이라고 하는 애를 정답으로 선택해야 된다. 그래서 more than 800 people, 그래서 800명 이상의 사람들이 물건을 샀다. 근데 어디서? At the market. 시장에서 since the opening. 개장한 이래로. 그러니까 이제 기간 동안 지금까지 그렇게 물건을 샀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have shop이라고 하는 애가 정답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현재 완료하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자주 나오는 전치사구가 또 뭐가 있다고 했어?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살짝 필기를 해줬었는데 for가 있었지. for. For. for는 뒤쪽에 뭐가 나온다고 얘기했었어?
수사.
그치? 뒤에 뭐가 나온다?
수사.
숫자. 그 다음에 시간 단위. 이렇게 나온다. For 3 hours, for 3 seconds 이런 형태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것도 현재 완료랑 자주 사용이 된다. 자, 그렇게 해서 ABC의 정답을 한번 알아봤고 그럼 정답은 몇 번이 된다? 2번이 되는 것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8번 같이 한번 확인해 봤고 오늘은 조금 더 풀어봅시다. 19번.